지금까지 취준생 통신 확인해 봤고요. 이제 오늘의 자소서 다쓰배이더가 꼽은 문제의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항목은 5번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야 했던 가장 복잡하거나 어려웠던 아이디어, 상황 또는 경험에 대해 기술하시오입니다. 세민 씨, 이 문항의 평가 의도는 뭘까요?
문제 해결 능력, 설득력에 대해서 평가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
맞나요?
문제 해결력도 문제 해결력인데 일단 요거는 복잡했던 상황을 설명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에 좀 더 가깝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설득력까지는 아니더라도 본인이 타인에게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의사소통을 잘했느냐 그런 방법들을 좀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첨삭해 볼 텐데요. 총 두 개의 문단입니다. 첫 번째 문단 첨삭해 주실까요?
네. 뭐 이러한 의사소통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적절한 정보 전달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좋아요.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할 때는 상대방에게 적절한 정보 전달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저는 이거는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구청에 연락을 취했을 때는 전화로 문의했다. 플로깅의 취지와 기대 효과를 전화상으로 전달했는데 협조를 제안했다. 하지만 전화상으로만 연락을 드리니까 못 믿어 하시면서 확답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상황 설명이란 말이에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글자 수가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아무리 이제 정보 전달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라는 본인의 어느 정도 의사소통과 관련된 그런 노하우가 좀 들어간 건 맞지만은 이 부분을 좀 줄이지 못하면 뒷부분에 본인이 본격적으로 어떻게 상대방에게 적절하게 의사소통했는지 그 부분을 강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소재라든지 접근 방식은 문제가 없다. 다만 내용이 좀 길어 보여서 어떻게든 이 부분을 좀 줄여야겠다 정도 일단 말씀을 드려봅니다.
첫 번째 문단 첨삭해 봤는데요. 플로깅이란 캠페인을 진행했던 경험을 사례로 작성을 했습니다. 우선 이제 제 생각엔 가독성은 좋은데 이제 사례가 너무 일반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맞죠? 예.
네. 그래서 가독성은 문장이 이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딱딱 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사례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사례가 일반적이다라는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사례가 일반적인 건 맞는데 왜 그러냐면은 특이한 사례는 없거든요, 사실. 다 고만고만한 사례예요. 근데 그 고만고만한 사례를 의미 있게 부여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뒷부분에 봐야 되는 어떻게 이 특별하지 않은 사례 내에서 본인이 기가 막히게 특별한 행동을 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음, 음.
네, 세미 씨는 또 궁금한 점이 있었나요?
아, 좀 민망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플로깅이 뭐죠?
저도 사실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첨삭을 하면서,
아, 네.
좀 말씀하시기 전에 죄송하지만 저 먼저 사과 먼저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는 척 하고 있었습니다.
음,
저도 몰랐습니다. 예.
저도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첨삭할 때는 이게 뭔지 몰랐거든요.
아, 어,
아까 와가지고 물어볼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찾아봤습니다.
아, 다 몰랐던 거예요?
어,
아, 이게 나는 이게 뭐 있는 단어구나.
나만 모르는 줄 알았어요.
아, 저만 모르는구나 이랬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다, 어.
예, 뭡니까? 예.
찾아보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그런 환경과 이제 연결돼 아주 좋은 활동이더라고.
네. 네.
조깅을
오, 조깅을 하면서요?
예.
하면서,
그러니까 아주 바람직한 학생이야.
이런 게 있군요.
음.
예.
네, 아까 찾아봤어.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또 궁금한 점이 있으세요?
어, 네.
예.
그러면 저는 플로깅이라는 단어를 몰랐는데, 다들 모르셨잖아요. 그럼 면접관님들도 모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자소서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 단어, 어려운 단어를 써도 되는 건지 궁금해요.
좋은 질문이에요.
네.
근데 이 쓰신 분들은 이거 플로깅이라는 단어는 다 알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쓰지 않았을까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플로깅이 무슨 뜻인지 몰라도 이거 평가하는 데 사실 지장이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걸 보면서 이게 무슨 뜻이지? 해서 고민하실 거예요, 평가자는. 근데 그냥 넘어갈 겁니다. 왜?
아,
그렇게 막 궁금하진 않거든.
아, 예, 예, 예.
<laughs> 내가 지금 바빠 죽겠는데 내가 지금 빨리 평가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무슨 뭐 플로깅 모른다고 막 다시 뭐 스마트폰 찾아봐가지고 이 플로깅 뭐야?
아,
뭐 애들한테 전화 때려가지고 야 플로깅 아니야? 플로깅 아니야? 뭐 이렇게 물어보진 않거든요, 평가자가.
예,
음,
근데 면접 때 무조건 물어볼 것 같아요. 왜냐면 면접 때는 임원들이나 궁금할 것 같아요.
음,
이거 플로깅이 뭔가요?
음,
혹은 근데 임원들 중에 너무 이제 체면을 좀 중시 여기시는 분들은 안 물어보시겠죠.
예.
예, 근데 제 생각에 물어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첫 문단에서 요것만 고쳐도 합격에 조금은 더 다가갈 수 있겠다 싶은 문장이 있으면은 한번 꼽아주실까요?
일단 소제목이 없고 두괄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떠한 노하우로 의사소통을 했는지에 대한 요약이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글을 보면서 아, 이 친구가 대체 어떻게 전개할 것인가 그게 예측이 안 되니까 글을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두괄식을 못 쓰더라도 소제목은 간단하게 본인의 노하우를 좀 요약하는 방법을 좀 쓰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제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힌트를 드리면은 이 본문에 있는 단어를 그대로 갖고 와서 써도 돼요. 요약해가지고 그냥 요약할 필요도 없어. 그대로 갖고 오면 돼. 딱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뭐 편집할 필요도 없어.
아, 그래요?
예.
그 첫 문단에서요?
아, 이게 다 썼는데 틀렸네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아, 아, 뭔지 알겠다.
들어볼게요. 진짜?
아, 아닌가.
얘기해보세요.
잠깐, 잠깐, 잠시만요. 음, 네.
들어봅시다.
적절한 정보 전달 방식으로 이끌어낸 구청의 협조.
기가 막힌데?
맞췄습니까?
저는 먼저 갑니다.
네.
이 문장에서 그대로 잘라 쓴 거, 예, 그렇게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그거예요. 예.
네.
저도 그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저는 웃기기 위해서 딴 걸 대답하겠습니다. 예.
이거 웃긴지 안 웃긴지 정확하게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요거의 소제목은 요겁니다. 예. 못 믿어 하시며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소제목입니다.
못 믿어 하시면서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실패! <laughs> 아니, 저도 이걸 생각했어요. 이거예요. <laughs> 아니, 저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요것도
아, 이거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괜찮다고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laughs> 예, 요거는 그냥, 예, 문장 한번 잘라서 해보라고 해서 요거 앞에서 똑같은 거 나오면은 좀 그럴까봐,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상황 설명을 좀 요약한 건데, 이렇게, 일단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봐도 여러분들 적절하지 않습니다. 예. 저는 웃기려고 한 거고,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으면은 저보다 공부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한번 첨삭해 주실까요?
관공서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이제 플로깅 기획서를 좀 작성을 했습니다. 이 전화상 전달했던 내용과 추가적으로 일시, 장소 등을 추가해서 문서를 작성했고 이걸 직접 다 찾아가서 협조를 구했다. 그랬더니 해주셨다. 이렇게 있거든요. 자, 정보 전달 방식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전화로 정보를 전달하느냐, 메일로 전달하느냐, 직접 찾아가느냐. 정보 전달 방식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에 맞춘 내용이 들어가는 게 좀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이 못 믿어했다고 했는데 이게 어떤 게 못 믿어왔는지에 대한 정확한 세부적인 사항 혹은 예를 들어 이분은 굉장히 격식을 따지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용도 중요하지만 학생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굉장히 근거를 바탕으로 도표나 중심으로 이렇게 표현했다라든지 뭔가 그 담당자, 그러니까 관공서의 특징만 보는 게 아니고 그 담당자의 특징에 맞춰가지고 내가 뭔가를 전달했다라고 하면 더 좋은데 지금 일단은 전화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 찾아뵈가지고 표현 드리는 게 좋다. 이게 눈으로 시각화된 자료를 보여드리는 거 직접 얘기하는 게 좋다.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맞는 얘기인데 이것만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담아내질 못한 것 같아서 좀 더 그 담당자 캐릭터를 고려한 의사소통을 좀 더 구체화했다면 저는 더 좋지 않았을까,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을 살펴봤는데요. 문제 해결 과정을 작성했습니다. 예, 만약 인사 담당자시라면은 이 자소서에 몇 점을 줄 수 있을까요?
60점이 합격이다. 60점 드리겠습니다.
오, 합격.
굉장히 예, 굉장히 좋게 보셨네요.
오, 되게 오랜만에 합격이네요.
예.
네.
자, 세미 씨는 이제 첨삭 내용 중에 궁금한 점 있었나요?
저는 이 친구가 기획서를 써서 직접 찾아가니까 협조를 약속했다라고 이렇게 써줬는데 일이 너무 쉽게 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강쌤은 어떻게 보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글자 수가 짧다 버리니까 뭔가 더 드라마틱하게 그 당시에 뭐 어떻게까지 더했다라는 걸 담아내기 어려웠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첫 번째 단락을 줄이지 못하면은 여기서 그런 부분들을 하이라이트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문단에서 요것만 좀 고쳐도 달라지겠다 싶은 문장이 있으면은 예, 꼽아주실까요?
관공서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플로깅 기획서를 작성했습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관공서의 신뢰와 동시에 그분의 어떠한 캐릭터를 고려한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좀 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을 좀 담아낼 수 있었을지 않을까. 그 부분을 조금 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소서를 첨삭을 다 해봤는데요. 이 모든 평가는요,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요. 언짢아 마시고요. 잘 됐으면 좋겠다. 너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 네, 취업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교통공단, 특히 이제 행정직무는 어떤 자격들을 갖춰야 할까요?
일단은 지금 서류에서 직무자격증 60%와 어학점수 40%를 최근에 이제 계속 반영하고 있거든요. 나와 있는 그런 자격 사항들을 충실하게 일단 맞춰주시는 게 무엇보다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근데 일단은 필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직접적인 자격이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필기에서의 합격 경쟁력을 얼마나 갖추면서 지원하느냐, 또 그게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개인의 성향으로 보면 도로교통공단 행정직무는 어떤 성향이 맞을까요?
일단은 정말 철두철미해야 될 것 같아요.
철두철.
왜냐하면은 지금 이 공단의 목표도 아마도 그게 있을 거예요. 만대당 교통사고 사망률을 줄이는 목표? 이런 식으로. 왜냐면 도로교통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교통의 편리성이야 이루 말할 수는 없겠지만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안전과 관련해서. 최근에 시내 50km 주행인가요?
음.
<laughs> 개인적으로는 참 그렇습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장단점이 있겠죠. 분명히 중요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우리의 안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무리 행정지 업무라고 하더라도 어떤 업무상의 실수가 있으면 안전과 직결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철두철미하게 좀 예방하고 좀 점검할 수 있는 그런 또 꼼꼼함이 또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민서 친구는 향후에 희망하는 공기업 행정 직무에 맞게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좋을까요?
이력사항만 봤을 때는 뭐 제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민원도 많이 응대해 본 것 같고 경험도 있고. 근데 이게 본인의 전공이 영어 영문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경제학 복수 전공인데 과연 이제 전공 필기를 어느 정도 공부할 것이냐 이게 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계라든지 이런 숫자에 대한 이해도를 갖고 있느냐 이게 좀 궁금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회계 공부도 좀 해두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이번엔 저희가 직접 자소서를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선생님이 뽑은 광탈이 원흉 민서 학생이 쓴 자소서 문장은 이겁니다. 전화상으로만 연락을 드리니 못 믿어 하시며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예, 제가 소제목으로 꼽은 건데. 자, 그러면은 저와 세미 씨가 요거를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힌트는 못 믿어 하시며 요 부분을 좀 더 나름 좀 뭐랄까 디테일하게 준비되셨나요?
예, 일단은 해봤습니다. 예, 다 하시긴 하셨나요? 예. 근데 왜 그러죠?
자신이 없어, 이번 건.
아, 그래요? 아, 이쪽에 좀 관심이 많으셨습니까?
네?
예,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할까요? 아, 그래요? 예. 전화상으로만 연락을 드리니 구청 쪽에서 그럴 일이 없다고. 그리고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믿을 수 없는 눈치며 못 믿어 하시며, 그래서 약간 뭐 그런 왜 못 믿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예. 왜 못 믿어 하는지. 예.
오, 저도 비슷해요.
선생님은
전화상으로만 연락을 드리니 신뢰가 생기지 않는다며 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래간만에 씨가 좀 더
네. 제가 좀 낫습니까?
오,
왜 못 믿어 하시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표현을 본인이 캐치했다라는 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그래야 이제 그 부분에 맞춰서 기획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미 추상적으로 접근을 해버리니까 뒤에서도 어떻게 구체적으로 담았는지에 대한 부분 연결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전화상으로 연락을 드리니 특히 어떠한 부분을 더 못 믿어 하셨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기획서에 반영하면서 관공서의 특징을 담아서 직접 찾아뵀다. 이런 식의 뒤에 나와줘야 되거든요.
오, 축하드려요.
세미 씨도 알고 계셨죠? 예, 요런 식으로 한다는 걸.
어, 저 전혀 몰랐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바꿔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 저 몰랐는데 이번에 또 배우네요.
예. 예. 근데 저는 뭐 어떤 식인지 아는데 표현을 잘 못했는데, 그러니까 세미 씨는 이제 이 녹화가 끝나면은 1시간씩 남아서 제발 공부 좀 하고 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샘 씨는 웬만하면 어이없어 안 하는데
나중에
네.
지금 잠깐 어이없어 하셨어요.
나중에 이겼을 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럼 한 시간씩 남아서 공부하고 가라고.
아까 전에 첫 번째 때 이 얘기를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 건데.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도로교통공단에 지원했다 안타깝게 탈락한 정민서 학생의 자소서를 다쓰배이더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꼭 유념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은 이야기해 주실까요?
방금 우리 학생이 쓴 자소서를 보고 저도 이제 공부를 좀 한 게 있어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글을 보면은 물론 내가 일을 하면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본인도 뭔가를 새로운 걸 배웠다라는 느낌이 들 때 감정이 나쁘지가 않아요.
음,
예를 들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제 플로깅이라는 게 뭔지 내가 몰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계기로 내가 평가도 평가지만 그럼 이게 뭐지 해서 했는데 궁금했는데 봤는데 또 이게 또 의미가 나쁜 게 아니네.
음,
음,
내가 왠지 뭔가 공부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나한테 뭔가 교훈을 준 것 같은 거야.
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왠지 이러한 경험들이 이 지원자를 좀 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데 영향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여기서의
음,
음,
시사점은 일단은 이게 메인이 돼서는 안 되지만은 우리가 쓴 글은 분명히 자소서가 아니라 평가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건 맞지만 그 문제 해결 외에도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유익함을 줬느냐 아니면 뭔가 교훈을 줬느냐 아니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느냐 그런 것들도 다 평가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러한 소재가 오히려 소소해 보일 수 있지만 평가자에게 뭔가 좀 긍정적인 교훈을 줬다라는 측면, 그런 것들이 우리 지원자분들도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
음,
음.
생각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세미 씨는 오늘 어땠나요?
오늘 오랜만에 이 합격선에 가까운 자소서를 이제 같이 봤는데 벤치마킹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쓰배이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 나만 사랑하지 말자.
기업이 사랑하는 자소서.
다쓰배이더가 알려주마.
잘 됐으면 좋겠다.
좋겠다.
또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